누가복음 12장 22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하니라. 아멘.
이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우리의 일상에서 먹을 것과 입을 것을 걱정하는 일이 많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런 것들에 대해 염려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며 필요한 것을 적절한 때에 공급하시는 분입니다. 그분께서 우리의 생명을 주셨다면 그 생명에 필요한 것들도 당연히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공급하심을 신뢰하며 염려 대신 하나님 나라를 먼저 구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평안히 살아갑시다.
누가복음 15장 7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아멘.
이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잃어버린 한 영혼을 찾는 것은 하나님께 큰 기쁨이 됩니다. 비록 99마리의 양이 안전하게 있지만 하나님은 잃은 한 마리의 양을 찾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도 우리 주변에 있는 잃어버린 영혼을 위해 기도하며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돕는 삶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우리도 한때는 잃어버린 양이었지만 주님의 은혜로 돌아오게 된 것을 기억하며 그 같은 은혜를 다른 이들과도 나누는 하루가 되길 기도합니다.
누가복음 17장 6절의 말씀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아멘.
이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겨자씨는 아주 작지만 그 안에는 큰 나무로 자랄 가능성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작다고 느껴질 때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작은 믿음을 통해 큰 일을 이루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믿음의 크기가 아니라 그 믿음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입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신뢰할 때 우리의 믿음은 자라게 됩니다. 오늘도 그분의 능력과 선하심을 신뢰하며 작은 믿음으로 큰 일을 이루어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